안녕하십니까. 좋은나무교회 문혁 목사입니다. 성도들의 성경 읽기를 도와주는 수준과 방향으로 성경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4장 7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먼저 7절 보시겠습니다. 좀 이제 어려운 내용이에요. 쉽게 이해될 수 없는 요한계시록이 이제 여기 4장부터 좀 어려워지는 이런 내용인데, 첫째 생물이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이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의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다. 어떤 이제 네 생물의 외형에 대한 이런 모습이죠. 우리 보좌가 있다 그랬는데 보좌 바로 앞에 가장 지근거리에 네 생물이 있다 그랬습니다. 네 생물. 그리고 24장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일반 천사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네 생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네 생물의 외형이 우리 계시록에서는 이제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에스겔서, 우리 구약의 에스겔서 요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은 25살에 포로로 잡혀가서 30살에 하나님의 소명을 받았습니다. 지금 소명을 받는 그런 내용이 우리 에스겔서 1장입니다. 1장 1장 1절과 이제 10절의 내용인데, 갈대아 땅, 바벨론이죠. 지금의 이라크입니다. 이라크. 거기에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인 제사장 에스겔에게 임했어요. 그래서 임했는데 어떤 그 환상을 이렇게 쭉 보는데, 에스겔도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고, 또 오른쪽은 사자하고 왼쪽은 소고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다. 그러니까 계시록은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인데, 에스겔은 사람, 사자, 소, 독수리. 뭐 순서는 뭐 이렇게 뭐 큰 의미는 없다고 이렇게 보아집니다. 어쨌든 이런 모습을 봤어요. 이런 모습을 봤는데, 여러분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 생물은 이 넷이 각각 분리되어 있지 않고 한 덩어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생물은 각각의 생물이 아니라 이 넷의 성격을 다 지닌 어떤 존재를 우리가 이제 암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스겔이 여러분 이런 어떤 생물을 봤는데, 이제 이 생물이 뭔가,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실체가 우리 에스겔서 10장에 나옵니다. 10장에. 10장에 보시면 10장 14절과 15절인데, 그룹들에게는, 이 그룹은 천사를 말해요. 잠시 이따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그룹들에게는 각기 네 면이 있는데, 첫째 면은 그룹의 얼굴이고 천사의 그런 어떤 얼굴이고, 둘째 면이 사람의 얼굴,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고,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고, 아까 에스겔서 1장에 나와 있는 그 네 생물하고 비슷하죠. 그리고 그룹들이 올라가니 에스겔이 봤는데 그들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그 생물이다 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그런 어떤 존재가 바로 이런 어떤 생물이고, 이것이 결국은 천사라는 거예요. 천사. 천사라고 하는 거. 천사는 이제 성경을 가지고 이렇게 보면 천사가 이제 종류가 좀 나눠집니다. 천사가 천사의 무리를 뜻하는 이제 그룹입니다. 그룹. 천사는 스랍 천사가 있습니다. 스랍 천사. 스랍 천사가 있고 그룹 천사가 있는데, 먼저 스랍 천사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들입니다. 이사야 6장에 나와요. 이사야가 또 하나님으로부터 콜링을 받는데 그 내용이 이사야 6장에 나옵니다. 거기에 보시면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스랍은 천사예요, 천사. 이렇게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요. 이들에게 그 날개 둘로는 자기 얼굴을 가리고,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고, 둘로 나는 이렇게 난다는 거죠. 이런 어떤 이제 모습들. 스랍 천사는 성전에서 하나님 예배하는 이런 존재들을 의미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천사가 이제 그룹 천사가 있습니다. 요거는 왕을 호위하고 수행하는 친위대 성격을 가진 그런 존재들이죠. 역대하 5장 8절에 보시면 그룹들이 이렇게 돼 있죠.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 언약궤, 법궤를 말하죠. 거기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이런 궤와 그 채를 덮었다. 서로 마주 보면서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펴가지고 있는 그런 천사, 그 그룹 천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제 요런 네 생물이 바로 요런 어떤 존재, 천사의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그렇지만 이제 이들이 결국은 이제 하나님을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뭐 사자 같고 송아지 같고 사람 같고 독수리 같다. 요것을 이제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알레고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관념적으로 이렇게 막 갖다 붙이고 이제 좀 그러는 건데, 이제 예전에는 뭐 사복음서다 이렇게 요 네 생물이 그렇게도 이야기하고 그랬는데, 뭐 그거 그렇게 뭐 중요하지 않고요. 우리 성도분들이 이제 아는 거는 요게 이제 피조물 중에서 어떤 대표성을 가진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고, 이런 것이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그 정도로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사자 같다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들 중에 힘을 부각하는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원래 사자가 여러분 뭐 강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전능하신 힘을 부각하는 은유적인 표현을 나타내는 것이고요. 송아지 같다는 것은, 송아지는 뭐 묵묵히 일을 하잖아요. 섬김과 어떤 희생, 하나님의 속성 중에서 섬김과 희생의 사역을 부각하는 은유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람 같다는 것은 우리 사람은 만물의 영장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어떤 하나님의 속성 중에서 지혜를 부각하는 은유적인 표현이다. 마지막으로 독수리 같다는 것은 하나님, 독수리는 하늘을 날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성 중에서 어떤 초월성을 좀 부각하는 은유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어떤 네 생물, 어떤 각각의 구분되었다라기보다도 이것이 이제 어떤 하나의 모습, 하나의 어떤 덩어리의 어떤 모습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보좌 바로 앞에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 이 네 생물이 계속해서 요한이 환상을 보니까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다. 8절입니다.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여섯 날개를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요게 이제 우리 이사야서 아까 이사야 소명받는 이사야 6장에 보시면 거기에 이제 똑같은 구절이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스랍 천사들이죠. 여섯 날개가 있어서 둘은 얼굴을 가리고 또 날개 둘은 자기의 발을 가리고 둘은 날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요건 뭐 똑같은 어떤 요런 모습이고요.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네 생물이 눈이 아주 가득하더라. 이건 어떤 그 모든 거를 통찰하시는, 살피시는 하나님의 어떤 통찰력, 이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숨을 수 없다는 거죠. 하나님을 속일 수도 없는 거고 하나님으로부터 숨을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굉장히 맑으신 눈을 가지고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 이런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네 생물이 이제 찬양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우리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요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시리다. 그러니까 이 네 생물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내용인데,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볼 때 하나님의 속성을 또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의 속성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일단 하나님의 거룩성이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나님의 거룩성과 전능하신 이요, 하나님의 전능성. 구약 성경에서 계속적으로 뭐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우리에게 가장 강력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속성이 바로 이 전능성이죠. 영원성입니다. 영원성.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신다. 하나님이 영원하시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 다 아신다는 거예요. 영화를 우리가 어떤 드라마나 뭐 어떤 소설책도 그렇고요, 책도 그렇고요. 설교 듣는 것도 그렇죠. 여러분 중간에 와서 설교를 들으면 다 모르는 것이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다 우리가 들을 때 다 아는 거죠. 영화도 중간에 들어가면 우리가 모르죠. 이게 내가 못 본 부분은 내가 추론하고 내가 추리하고 뭐 상상하고 뒤에 부분하고 막 이렇게 맞춰야지만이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제 본 이유는 알 수가 있지만 내가 못 본 부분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은 전에도 계시고 이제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시고, 영원하다라는 것은 그만큼 다 안다는 거죠. 전지성의 전지성. 하나님의 어떤 세 가지 속성, 네 생물의 찬양을 통해서 거룩성과 전능성과 영원성, 다시 말하면 전지성, 뭐 이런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9절 보실게요. 9절. 근데 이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리고 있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우리 성부 하나님, 또 그 어린 양 예수에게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린다. 세세토록이라는 것은 이제 영원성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이제 당시 이제 이게 항상 그 당시의 배경을 항상 우리 요한계시록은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모든 성경이 다 그런 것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당시의 왕들이 사실 아무리 강력한 왕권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다 한시적인 왕들입니다. 세상의 통치자가 여러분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제가 방금 전에 무슨 자료를 보다가 리비아의 그 대통령이었던 가다피 42년을 통치했더라고요. 42년. 어쨌든 여러분 한시적이잖아요. 우리가 볼 때 야 42년 대단하다 뭐 이러지만 한시적이죠. 그러니까 이제 세세토록 영원성을 의미하면서 이 땅의 한시적인 세상왕, 로마 황제들 아무리 그 파워를 가지고 있고 뭐 목숨을 좌우하고 있는 이런 권력과 권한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이들은 한시적인 왕일 뿐이다. 결국 우리가 섬겨야 되는, 우리가 섬기고 있는 우리 일찍 죽임을 당하신 우리 어린 양 예수, 그러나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서서 통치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 우리가 믿는 예수님, 초대교회 요한의 공동체, 항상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는 이런 위협 속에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들은 한시적인 왕이 두려운 게 아니죠. 영원하신 왕이 정말 사실 우리가 두려운 것이고, 그 영원하신 왕을 믿는다는 자체가 굉장히 위로가 되는 겁니다. 이런 단어 자체 하나하나가 우리 요한의 공동체 초대교회 성도들한테는 굉장한 위로가 되는 것이에요. 두 번째, 영광과 존귀 이렇게 나왔어요. 영광과 존귀와 감사. 영광과 존귀는 계시록에서 종종 세트로 사용되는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 가운데 행하신 구원에 대하여 마땅히 받으실 위엄과 존경을 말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감사도 이제 감사. 감사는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위하여 베푸신 은혜에 대하여 신앙의 눈으로 포착하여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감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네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신 분을 향해서 이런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리고 있습니다.
네 생물 다음에는 누가 있다 그랬어요? 24장로들이 있다 그랬죠. 신구약 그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대표하는 그런 이 24장로들, 이들도 마찬가지로 우리 10절에 보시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린다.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린다는 것은 자기 이제 면류관 받은 거를 여러분 다 이제 그 보좌 앞에 이제 던진다, 이제 보좌 앞에 드린다, 이런 말이죠. 이제 이것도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배경이 있습니다. 당시에 로마 황제가 즉위하면 분봉왕들은 이제 분봉왕은 뭐냐면 굳이 지금으로 이제 비교하면 뭐 도지사 뭐 이 정도로 뭐 그렇게만 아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예수님 당시에 헤롯이 분봉왕이었죠. 분봉왕. 로마 황제가 즉위하면 그런 분봉왕들이 황제에게 나와서 자기의 머리에서 관을 벗어서 황제 앞에 두죠. 그러니까 완전한 복종과 경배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이것도 이제 그런 거에 이렇게 비유가 돼가지고 24 장로가 이게 이제 신구약의 모든 성도와 교회를 대표하는 거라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복종하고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이제 그러한 이미지인 것이죠. 그러면서 그 면류관을 드린다. 이 말은 또 만물의 통치권이 결국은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식이자 그런 고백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절 11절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24장로가 그렇게 모션을 취하는 거죠. 이 면류관을 드리면서, 그러면서 또 고백하는 말이 그게 11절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다. 합당하다. 여기 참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그 다음에 합당하다. 당시 로마 황제, 이 요한의 공동체가, 이 요한이 밧모섬에서 지금 이 계시를 받고 요한계시록을 기록을 하고 할 때, 그때 로마 황제는 도미티아누스거든요. 도미티안 황제. 근데 여러분 이 사람은 자기가 자기에게 스스로 우리 주 하나님이라는 칭호를 붙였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런 우리 주 하나님은 딱 그대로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우리 주 하나님은 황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황제가 아니고 우리 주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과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라는 거죠. 그래서 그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이 어린 양 예수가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주 하나님이라는 칭호를 붙이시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그런 칭호를 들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 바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이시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죠. 합당하다의 의미는 우리 하나님에게만 해당되는 것입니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경배와 찬양과 이런 모든 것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은 하나님만 우리 하나님에게만 합당하신 것이다. 가능한 것이다. 그게 당연한 것이다. 맞는 것이다. 그런 의미이고, 그러면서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이런 거를 받으시기에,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께서 세상의 역사를 다 주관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여러분 이 사장은 쭉 우리가 이제 살펴봤는데 이런 말이죠. 로마 황제의 보좌보다, 보좌가 중심이라고 했잖아요. 보좌에서 그 앞에 뭐 네 생물과 24 장로들과 뭐 이렇게 있으면서 이 존재들이 이 보좌를 높이고 하는 어떤 이런 이미지의 환상인 것이죠. 그러니까 결국 로마 황제의 보좌보다 더 높은 보좌인 하늘의 보좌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 하늘의 보좌 여기에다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고개를 숙여야만 되는 것이다. 그런 과정 속에는 고난이 필수적이라는 거죠. 고난이 필수적이지만 그러나 인내하면서 잘 참으면 결국 지금은 환상 가운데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보좌 앞에 경배하는 이런 모습이지만 결국 저 자리에 누가 있느냐 이거예요. 저 자리에 결국은 그렇죠. 우리가 나중에 이제 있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로마의 통치 속에서 신앙의 위협이 있고 여러 가지 우리 고난과 고통이 많지만 잘 인내하고 참으면 저 보좌 저 지금 거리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영광과 그런 은혜와 그런 상이 우리들에게 있다. 그러니까 지금 신앙적인 어떤 어려움과 고민과 고통이 많아도 잘 인내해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비전을 오늘 이 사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네, 사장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